한번 사면 오래 쓰는 냉장고 고민 되시죠? 기능은 물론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냉장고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포도어 냉장고 905L 제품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도 이사할 때 가전 많이 알아봤는데, 이런 할인 처음 봤습니다. 설마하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1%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비스포크 냉장고의 성능과 디자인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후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명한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471만 4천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63만 4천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20만 원, 무이자 할부 16개월 혜택까지 무려 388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471만 4천 원짜리 비스포크 정수기 냉장고를 388만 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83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보기와 댓글에 있는 링크에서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냉장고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도어 타입입니다. 포도어 양문형 일반형 등 다양한 타입의 냉장고가 있는데요. 각 타입에 따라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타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도와 냉장고는 냉장 칸이 좌우 통합되어 넓이가 큰 식재료 보관하고 쉽게 필요한 식재료를 찾아 꺼낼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제는 대부분의 가정에서 포도와 냉장고를 사용하고 계시지요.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정수기의 유무입니다. 정수기 냉장고는 고성능 필터로 깨끗한 물과 얼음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별도의 정수기나 얼음 트레이가 필요 없습니다. 일상 속에서 더욱 편리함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마지막 앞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소비 전력입니다. 냉장고의 특성상 365일 24시간 켜놔야 하는 만큼. 에너지 효율 등급에 따라 전기 요금이 천차만별인데요. 2등급 이상의 모델만 되어도 1등급과의 전기 요금 차이가 1년에 2만 원도 되지 않고 제품 가격은 훨씬 낮아지니 충분히 가성비가 좋다고 볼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하는 역대급 할인을 하는 비스포크 냉장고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우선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는 AI 인버터 컴프레서와 AI 절약 모드로 환경에 따라 알아서 모터의 속도를 조절하여 최적의 냉기를 만들어주면서도 전기 요금은 확실히 낮춰줍니다. 또 정수기와 냉장고를 하나로 결합한 디자인으로 주방 공 공간이 협소하거나 별도의 정수기를 설치하기 어려운 가정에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외출이 잦거나 바쁜 일상 속에서 물과 얼음을 준비할 시간이 부족한 사용자들에게 정수기 냉장고는 자동으로 정수된 물과 얼음을 제공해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한층 더 이뻐진 디자인은 포도어의 장점은 살리면서도 주방 전체 인테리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효과를 줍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기능을 갖춘 비스포크 정수기 냉장고는 스마트 홈과 연결된 기능을 갖추고 있어 프리미엄 가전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에게 어필합니다. 여기까지. 까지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비스포크 냉장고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냉장고를 17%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댓글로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